예전에는 피부가 안 좋았었는데 갑자기 피부가 좋아지신 연예인들 본 적 있으시죠? 우리가 모르는 피부과 시술이나 피부관리법 같은 게 존재하는 건가? 연예인분들이 가장 자주, 가장 많이 받는 피부과 시술은 라고 합니다. 아, 연예인들은 그냥 피부에 돈으로 찍어 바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만 알면 여러분도 연예인 관리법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니입니다. 여러분 티비 보시다 보면 예전에는 피부가 좀 안 좋았는데 쉬고 나왔는데 피부 상태가 엄청나게 좋아졌다거나 또는 피부 톤 자체가 엄청나게 밝아진 연예인분들 본 적 있으시죠? 제 주변에도 연예인분 중에 딱 한 분이 계세요. 이분이 한 일, 이 년 전만 해도 피부도 엄청 안 좋고 피부 톤도 엄청 꺼무직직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왕성한 활동을 하면서 만나게 됐는데 와, 이분 피부가 진짜 너무 좋아진 거예요. 피부 톤 자체도 엄청나게 밝아지고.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 아, 형 피부관리 어떻게 하는 거야? 했더니 딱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연예인에게 직접 들은 연예인 피부관리법의 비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생활 패턴입니다. 우리 일반인들은 일반적으로 nine to six, 그러니까 아침 아홉 시에 출근을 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는 이런 생활 패턴을 갖고 있잖아요. 근데 연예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생활 패턴과 완전히 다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 일반인들이 가장 많이 안고 있는 문제점 중에 하나가 수면 부족이거든요. 잠을 많이 못 자. 이 수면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옛말에 잠이 보약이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근데 이 잠이 우리 피부에 끼친 영향이 엄청나게 큰 건 다들 아시죠? 그래서 일단 연예인분들은 잠을 정말 충분히 많이 자줍니다. 아, 물론 활동하는 시기에는 수면 부족 현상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이외에 휴식기에는 잠을 엄청나게 자준다고 하고요. 다음은 운동이라고 합니다. 연예인분들은 유산소 위주로 많이 한다고 합니다. 이런 근육을 키우는 과정에서 인상을 쓰기 때문에 주름이 많이 생긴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건강하게 먹고 유산소 위주의 운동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평소에 수분 보충에 엄청난 노력을 한다고 합니다. 수분 보충이라고 하면은 물을 마시는 것도 있지만 피부가 좀 건조하게 느꼈을 때는 그 위에 보습제를 또 발라준다거나 또는 미스트 뿌려주는 이런 노력들을 한다고 해요. 이거는 저도 듣고 좀 웃겼던 건데 외출을 자제한다고 합니다. 햇빛의 노출을 줄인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햇볕에 우리 피부가 노출이 되면은 늙습니다. 예, 노화가 돼요. 그런데 햇빛을 안 보면 당연히 피부 톤도 밝아지고 피부의 주름 자체도 많이 생기지 않겠죠. 외출을 자제하고 햇볕의 노출을 줄이는 거는 솔직히 좀 하기는 힘든 거지만 저도 개인적으로 좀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마지막은 꼼꼼한 세안이 있었습니다. 연예인분들은 일반적으로 활동을 하실 때 정말 두꺼운 메이크업을 해요. 메이크업을 한 번, 두 번씩 겹겹이 바르고 수정 메이크업을 계속하고 그렇다 보니까 피부가 숨을 쉴 수가 없어. 모공 막히기 십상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 세안을 강조하더라고요. 메이크업 한 날에는 무조건 클렌징 밤이나 클렌징 오일, 클렌징 워터로 일 차 세안을 해주고 그 다음에 폼 클렌징으로 이 차 세안까지 꼼꼼히 해줌으로써 세안을 정말 철저하게 깨끗하게 해준다.
두 번째는 화장품입니다. 우리가 매일 바르는 화장품의 정의를 정확히 아시나요? 화장품의 법적 정의를 보면은 화장품이란 인체를 청결 미화하여 매력을 더하고
용모를 밝게 변화시키거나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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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인체에 대한 작용이 경미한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화장품이 우리 인체에 경미한 효과를 미친다입니다. 아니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내가 화장품에 얼마를 썼는데 효과가 경미하다고? 이런 화장품 안 바를 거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화장품은 꾸준히 발라주는 게 중요하다. 경미한 효과도 모이고 모이고 모이면 큰 효과를 만들 수 있다. 쉽게 말해서 티끌모아 태산 같은 거죠. 라고 제 연예인 지인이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꾸준하게 잘 발라주는 게 중요한데 연예인들은 화장품을 어떻게 바를까요? 일단 바르는 방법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이분은 어떻게 바르시냐? 토너 바르고 말려줘요. 그러니까 흡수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앰플 발라요. 앰플 정확히 다 흡수시켜줘요. 그러니까 톡톡톡톡 두드리고 공기에 노출시킴으로써 다 흡수시켜주고 여기서 앰플을 한 번 더 바른대요. 이 앰플이나 세럼 같은 게 정말 좋은 성분들이 엑기스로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한 번 바르고 넓게 펴바른 다음에 그냥 끝내버리면 이게 흡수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심지어 저같이 화장품 많이 바르는 거 귀찮아하신 분들은 그냥 앰플 바르자마자 바로 그 위에 로션 올린단 말이야. 맞죠? 솔직히 뜨끔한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고 이분은 앰플을 바르고 앰플을 다 말린 다음에 앰플을 한 번 더 얇게 바른 다음에 그것도 다 흡수시킨 다음에 그 다음 크림이나 로션을 올린 거야. 한 오 분에서 십 분 걸린다고 해요. 연예인으로 살기도 참 피곤합니다. 그쵸? 그리고 화장품을 고르는 방법도 달랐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을 고를 때 일단 가격이 비싸면 좋은 거라는 생각을 갖고 사잖아요. 근데 이분은 본인에게 맞는 화장품을 찾는 그 과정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화장품의 가격이나 브랜드를 떠나서 본인의 피부에 맞는 화장품 또는 지금 본인이 원하는 효과를 갖고 있는 화장품을 적재적소에 잘 사용하더라고요. 아니 우리 같은 경우에는 샤넬 크림이나 요거 우리들이 쓰면은 정말 큰맘 먹고 사가지고 요만큼씩 코딱지만큼씩 이렇게 바르는데 그렇게 쓰면 안 된다고 합니다. 예, 듬뿍듬뿍 아낌없이 주는 나무 느낌으로 그냥 얼굴에 다 퍼줘야 돼. 이렇게 아껴 쓰면서 쓸 거면 차라리 좀 가격대가 좀 더 저렴하고 막 쓸 수 있는 거로 써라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가수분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연예인분들께서는 진정 성분이 함유된 화장품 위주로 사용한다고 해요. 주로 이제 데일리 케어로 그렇게 쓰고 주름 개선이나 뭐 미백 효과 요런 거 있는 고기능성 화장품을 나이트 케어 루틴으로 쓰더라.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주에 일, 이 회 정도만 한다고 하고요. 오히려 마스크팩을 하고 샵을 가면 화장이 밀린다고 해요. 그래서 마스크팩은 주 일, 이 회 정도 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부분 제가 진짜 궁금했던 건데 연예인분들 중에 화장품 ambassador나 광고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은 정말 그 제품 쓸까? 내 생각엔 안 쓸 것 같은데 더 좋은 거 쓰고 더 비싼 거 쓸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본인이 광고하거나 협찬하는 화장품 진짜 쓰긴 쓰더라고요. 와, 이 부분은 진짜 신기하긴 했습니다.
세 번째는 피부과 시술입니다. 아무래도 연예인분들은 외모가 생명이다 보니까 피부과 시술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겠죠. 피부과는 일반적으로 연예인분들은 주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간다고 합니다. 우리 일반인 같은 경우에는 주에 일, 이 회 피부과 가기가 경제적으로 시간적으로 좀 부담이 돼요. 근데 이분들은 얼굴로 먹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피부과 가는 거예요. 우리는 갈 수 있을 때 가고 정말 필요할 때 가면 되는 게 바로 피부과입니다. 아무튼 연예인분들이 가장 자주 가장 많이 받는 피부과 시술은 레이저 토닝이라고 합니다. 레이저 토닝에는 다양한 기계가 있죠. 뭐 피코토닝, 제네시스 토닝, 클라리티 등등 해서 뭐 정말 다양한 게 있는데 이분에게 특별하게 추천받은 기계는 없지만 레이저 토닝 자체는 정말 자주 한다. 거의 주 일 회급으로 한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한 이, 삼 주에 한 번씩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주기적으로 받아주면은 받은 만큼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예인분들도 조금만 햇볕에 노출이 돼도 바로바로 레이저 토닝 해서 기미, 주근깨, 잡티 싹 다 없앤다고 합니다. 다음은 리프팅입니다. 리프팅 같은 경우에도 피부 표면에 상처는 안 나면서 피부 상태가 짧은 시간 안에 확 좋아지기 때문에 연예인분들이 가장 자주, 가장 많이 받는 시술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리프팅 종류에는 인모드, 써마지, 슈링크, 울세라 뭐 다양한 게 있는데 제 지인분은 인모드를 받으시더라고요. 인모드 거의 찬양론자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더블로라는 기계로 받고 있거든요. 근데 이 더블로가 다른 기계에 비해서 약간 구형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큰 효과를 보고 있는 게 그 의사 선생님의 이 손기술, 스킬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가수분이 이 부분을 정말 강조하셨어요. 기계가 좋은데 가는 것도 중요한데 의사 선생님의 미적 감각과 손스킬이 뛰어난 곳을 가라. 가격이 좀 비싸더라도 얼굴엔 좀 써라 라고 하면서 저한테 병원을 소개해 줬는데 이게 의료법상 여러분들께는 제가 병원을 공개할 수 없어서 너무 아쉽지만 여러분들 피부과 찾을 때 반드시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 의사 선생님의 미적 감각과 손스킬입니다. 의사 선생님의 미적 감각을 확인하려면 의사 선생님이랑 직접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 그 실장님이 상담해 주시고 이런 데 가면은 의사 선생님은 그냥 거의 뭐 와가지고 시술만 딱 해주시고 간단 말이죠. 얘기를 나눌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피부과 찾으실 때는 피부과 선생님이랑 좀 소통할 수 있는 곳으로 찾으시는 걸로. 아무튼 이 리프팅 시술은 피부 겉에 상처는 안 나면서 주름 개선, 탄력, 리프팅 이런 효과들이 빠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연예인들이 정말 많이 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리쥬란 힐러입니다. 제 지인분들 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연예인분들께서 리쥬란 힐러 어, 종종 맞으시더라고요. 이거 주기 같은 경우에는 대략 이 주에서 삼 주 정도에 맞을 수 있고 이 피부결이 엄청나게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단점이 이거 시술 받고 나면 다음날 하루 이틀 또는 삼 일 정도는 이 엠보 현상, 얼굴이 울룩불룩한 그런 현상이 있다고 하는데 엠보 현상이 있으면 살짝 나가기 힘들잖아요. 근데 연예인분들은 스케줄 없는 날은 그냥 아예 싹 다 비워놓는단 말이에요. 집에 있으니까 이런 거 많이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피부과 시술은 아니지만 피부과에서 처방받는 약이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런 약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일단 트리넥삼산, 그러니까 도란사민이라는 약이 있다고 합니다. 이 약은 원래 지혈제로 사용되는 약인데 피부과에서는 기미나 잡티 치료제로 쓴다고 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의사 처방이 있어야만 받을 수 있는 약이고요. 레이저 토닝 시술 받으면서 같이 복용해주면 피부 톤이 확 올라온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활동할 때 얼굴에 여드름이나 트러블이 많이 올라오면 피부과에서 이소티논이라는 여드름약 처방받아서 먹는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제 지인 가수분이 직접 들려주신 연예인 피부관리법에 대해서 설명드려 봤는데요. 이분이 불과 일, 이 년 전만 해도 저보다 피부가 안 좋고 피부톤도 되게 어두웠는데 진짜 너무 좋아져가지고 제가 안 물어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 연예인 관리법, 이게 사실 별거 없는 것 같지만 별게 있습니다. 그 별거라고 한다면 시간과 돈이에요. 우리에게는 없는 시간과 돈, 그걸 다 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외모가 전부인 연예인이 아닙니다, 여러분. 물론 외모 중요해요. 피부 상태도 중요하지만 우리에겐 더 중요한 가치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만의 소신을 갖고 내가 좀 믿을 수 있는 피부과, 성형외과 찾으셔서 상담도 좀 해보시고 주변 지인들의 피드백도 받아서 좀 슬기롭고 바람직하게 외모 관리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이 영상 만들기 위해서 제 주변 연예인 지인분들 다 연락 돌려서 정말 힘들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사랑해.